특수부대원이 가상의 적을 향해 케이 원 에이 기관단총 방아쇠를 당겨봤지만 실탄이 약실에 걸려 사격이 안 되고 예비군의 엠십육 소총도 불발되기 일쑤입니다. 소총의 수명은 이십오 년. 그런데 군이 보유하고 있는 엠십육은 백만 정 전부 삼사십 년 된 총이고 특수부대원들이 쓰는 케이 원 에이도 칠십오 퍼센트인 십이만 정이 이십오 년을 넘었습니다. 현역 군인들의 기본 소총 케이투는 사십팔만 정이 사용 연한 초과입니다. 전시 비축분과 예비군용을 모두 포함해 군이 보유한 소총 이백삼십만 정 가운데 백육십만 정이 수명을 다한 총들입니다.
장병들 사비를 털어가지고 적게 새로 사고 돌리는 거 새로 사가지고 총 자체를 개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
그런데도 내년부터 오 년간 국방살림을 정하는 이백이십육조 원 규모의 국방중기계획엔 소총 구매 예산이 한 푼도 없습니다. 북한의 핵과 미사일 방어에 우선순위를 두다 보니 소총은 숫자만 채우고 성능은 무시한 겁니다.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경우 훈련과 전투의 지장은 물론이고 국내 소총 생산 라인을 가동할 수 없어 백 퍼센트 국산화된 유일한 무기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.
일본의 비밀 기록에 나오는 한 전투 보고를 볼까요? 해인사 근처에 의병 칠십 명이 있다고 보고가 들어갑니다. 곧바로 우지 상등병 이하 네 명의 일본군이 출동 준비를 합니다. 의병 칠십 명과 대적하는데 단 네 명이면 충분하다는 것이죠. 그 다음엔 어떻게 됐을까요? 전투는 일본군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이 납니다. 일본군은 의병 여덟 명을 죽이고 창 두 개와 화승총 세 자루를 노획하는 전과를 올립니다. 반면 그들의 피해는 전혀 없습니다. 다음 날도 일본군의 추격은 계속됩니다. 그리고 세 명의 의병이 더 희생됩니다. 이날도 일본군의 피해는 전무합니다. 의병과 일본군의 전투는 대부분 이런 식이었습니다.
한국의 비극이라는 이 책은 지금부터 백 년 전 종군 기자 맥킨지가 항일 의병을 직접 만나고 쓴 책입니다.
의병의 총을 장전하는 꽂을 때는 나무를 꺾어서 만든 수제품이었다. 총신은 녹슬어 있었다. 명색이 총이었지만 아무런 해를 끼칠 수 없는 총으로 아버지가 열 살 된 아들에게 선물하는 그런 것이었다.
맥킨지가 본 대로 당시 의병들의 무기는 열악했습니다. 이 유명한 사진도 그가 직접 찍은 것인데요. 의병들이 들고 있는 총은 대부분 사냥용으로 쓰던 화승총이었습니다. 화승총은 긴 막대기로 화약을 다져서 장전하기 때문에 불편하고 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조수가 따라다니며 사격을 도와주기도 한 임진왜란 때 썼던 조총 수준이죠. 빨라야 일 분에 한 발, 흐리거나 비가 오면 쓰기도 어려운 총이었습니다. 반면에 일본은 러일 전쟁에서 힘을 발휘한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삼팔식 소총인데요. 이 차 세계대전은 물론 육이오 때까지도 사용된 현대식 무기입니다.
분당 일곱 발에서 여덟 발 정도를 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거리는 화승총의 그 수배가 넘는 약 삼백칠십 미터 정도 유효 사거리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의병들이, 화승총을 든 의병들은 접근전에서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고.
삼팔식 소총이 일 분에 일곱 여덟 발을 쏘는 데 반해 화승총은 잘해야 한 발 정도 쏠 수 있었습니다. 상대가 되지 않는 전쟁이었죠.
일제 군경의 전력과 에, 당시 의병이 가지고 있던 전력은 이른바 속되게 표현하면 제비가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의병이 몇백 명이 출현하더라도 그 의병을 탄압하러 토, 어, 출동하는 일제 군경 그 숫자는 몇 명 혹은 몇십 명 이렇게뿐이 안 돼요.